Good morning.
Good morning.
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요거 드세요. 요거, 예. 요거 드세요. 요거, 예.
언니, 언니를 위해서 만든 거래요.
얼마나 정성스럽게 만드는지.
예. 그래서 또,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지도를
어, 언니 맛있게 드세요.
이거 도균 씨가 한 거야, 이거를?
받아서, 예, 지도를 받아서,
잠시만요. 빵 하나만 드릴게요.
이거 도균 씨 솜씨 아닌데?
아, 여기 같이. 아,
아니, 제가 했어요.
아, 진짜?
아니, 내가 봤어요. 내가 봤어.
아,
진짜.
궁금해서.
거기다가
진짜?
와, 스페셜해요, 언니는요?
응.
어, 여기서 이제 지도를 받아서 제가 한번.
소금이랑 그것도 씻어야 돼.
내가 요리 좋아하는 남자 좋아한다고 했더니 긴장을 좀 했나
어. <laughs>
뭐 요거 복분자 좀 해야 돼.
보다.
얼마나 성의 있게 했는데.
그냥
뭐야?
아, 너무 예쁘다. 복분자 내가 어저께 한 거.
이거 오빠가 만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양이 많아요.
언니 드세요.
음.
언니, 이건 뭐예요? 계란에다가 복분자를 넣었어.
도균이 형이 다 한 거예요, 그거.
진짜?
예.
음.
완전 얼마나 얼마나 성의를 다해서 만드는지.
완전 틀려졌어.
<laughs> 내가 그 누구 줄라 그래요? 그랬더니 금석 씨. <laughs>
금석지네. 아, 그거는 진짜 잘했어요. 근데 본인이 진짜 만든 거래요? 아, 도움도 안 받고? 아, 그래? 근데 어떤 그, 그 저기 프랑스 식당에 가가지고 가, 가야만 나오, 나올 직한 그런 모양새였던 것 같아요. 맛도 마찬가지고. 아주 훌륭했어요.